에스겔 제10장 이에, 내가 보니 그룹들 머리 위 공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나타나는데, 그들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 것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비옷을 입은 사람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 그 속에서 숯불을 두 손에 가득히 움켜가지고 성읍 위에 흩트라 하심에 그가 내 목전에서 들어가니라. 그 사람이 들어갈 때, 구룹들은 성전 오른쪽에 서 있고 구름은 안뜰에 가득하며 여호와 영광이 구룹에서 올라와. 성전 문지방에 이르니 구름이 성전에 가득하며 여호와의용화로 광채가 들에 가득하였고, 구릅들이 날개 소리는 바깥들까지 들리는데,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음성 같더라. 하나님이 가는 벼옷을 입은 자에게 명령하시기를, 바퀴 사이, 곧 구릅들 사이에서 불을 가져가라 하셨으므로 그가 들어가 바퀴 옆에 섬에 그 구릅이 구릅들 사이에서 손을 내밀어 그 그룹들 사이에는 불을 집어 가는 벼을 입은 자의 손에 주매, 그가 받아 가지고 나가는데, 그룹들이 날개 밑에 사람이 손 같은 것이 나타나더라. 내가 보니 그룹들 곁에 네 바퀴가 있는데, 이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고, 저 그룹 곁에도 한 바퀴가 있으며, 그 바퀴 모양은 황목 같으며, 그 모양은 넷이 꼭 같은데, 마치 바퀴 안에 바퀴가 있는 것 같으며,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사방으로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나아가되 몸을 돌리지 아니하고 그 머리 향한 곳으로 나아가며 그온 몸과 등과 손과 날개와 바퀴, 곧네 그룹의 바퀴의 둘레에 다 눈이 가득하더라. 내가 들으니 그 바퀴들은 도는 것이라 부르며 그룹들에게는 각기 네 면이 있는데 첫째 면은 그룹의 얼굴이요. 둘째 면은 사람의 얼굴이요, 셋째는 사자의 얼굴이요, 넷째는 독수리의 얼굴이더라. 그룹들이 올라가니 그들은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던 생물이라. 그룹들이 나아갈 때에는 바퀴도 그 곁에서 나아가고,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땅에서 올라가려 할 때에도 바퀴가 그 곁을 떠나지 아니하며, 그들이 서면 이들도 서고, 그들이 올라가면 이들도 함께 올라가니 이는. 생물의 영이 바퀴 가운데 있음이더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내 눈앞의 땅에서 올라 가는데 그들이 나갈 때 바퀴도 그 곁에서 함께 하더라 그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동문에 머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덮였더라 그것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아래에 있던 생물이라 그들이 그룹인 줄을 내가 아니라 각기 내 얼굴과 내 날개가 있으며 날개 밑에는 사람이 손현상이 있으니 그 얼굴의 형상은 내가 그발강가에서 보던 얼굴이며 그 모양과 그 몸도 그러하며 각기 곧게 앞으로 가더라